예, 오늘은 이제 14번째 부분입니다. 오늘 기독교 진리의 14번째 부분인데, 은혜의 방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은혜의 수단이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예, 저는 좀 더 애스럽게 그냥 우리 이제 좀 오래된 선배님들은 은혜의 방편 이런 말 써서 저는 그 말씀이 좀 와닿고 해서요. 이건 다른 게 아니라 이제 구원받은 성도가 은혜를 어떻게 받느냐, 이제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은혜를 받느냐. 우리가 날마다 음식을 먹어야 자라고, 또 차는 에너지가 공급돼야 차가 굴러가는데, 어떻게 성도는 그러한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그런 양분을 공급받고 힘을 공급받느냐. 그것이 바로 은혜의 방편입니다. 이미 우리가 타이틀에서 말씀을 보고 있듯이 은혜를 받는 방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뭘 해서 이렇게 얻는다는 기본적으로 그 발상이 아니라 어떻게 해서 은혜를 받는가, 어떻게 해서 우리 교회에서 많이 쓰는 말이죠, 누리는가. 잘 누리면 열매 맺는다 하잖아요. 우리 교회는 맨날. 예. 잘 누리는 게 가장 귀한 거고, 잘 누리는 사람이 또 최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면서 살게 될 것이고, 누림이 없이는 결코 우리가 하나님 말씀 순종할 수 없다. 잘 누리는 사람이 끝내 순교라도 한다. 그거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거 감사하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 누리고, 성령의 역사 누리고, 그것을 잘 누리면 이제 내 삶의 변화가 있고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항상 먼저 주시는 거거든요. 그게 다스림이거든요. 오늘 오전 설교도 이야기했지만 왕은, 우리가 예수님이 왕이신데 왕은 우리에게 주시거든요. 주셔서 우리를 다스리는데 날마다 살아가는 이 은혜가 있어요. 여러분 분명히 고갈해요. 아무리 원래 가뭄이 들었다고 해서 이제 물을 저장하자 할 수가 없어요. 또 내년에 물을 가두어야 되고 또 어느 정도 증발하고 내보내야 되고 할 수 없이 또 여름 되면 할 수 없어요. 여름에 또 때앞에서 또 가뭄이 또 들 수밖에 없어요. 들 때는 저장해 놓을 수가 없어요. 세상도 그런데 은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은혜로 아니요. 일주일 은혜는 일주일로 가요. 하루 은혜는 하루로 가요. 그러니까 매일 은혜를 받아야 돼요. 사실 매일 매일 공급을 받고 매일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내가 뭐 절박함이 있다, 곤고함이 있다, 그걸 이상하게 여기지 마시고 매번 배고픈 거와 똑같아요. 영적인 갈급함도 매번 배고픈 거와 똑같다고요. 우리가 제가 미국에서 이름도 안 까먹어요. 조진 선생이라고. 예. 조진이에요. 예. 또 한 사람은 최춘추인데 제가 디트로이트에서 청년부 만들었을 때 이 두 사람이에요. 두 사람이 청년부 시작 멤버인데, 예. 하도 아이들이 말을 안 들어서 영어도 못하겠지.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중에 하나 지혜를 가지게 됐어요. 청년부를 만들어서 청년들이 아이를 지도하게 하고 저는 청년부를 좀 더 강하게 지도하고 그러면 되겠다 싶은데 그게 주요했어요. 그래서 청년들이 부흥이 돼서 한 20명 이렇게 넘게 모이고 아이들도 모이기 시작하고 디트로이트에서 제가 공부할 때 한 매주 420km를 왕복 다녔어요. 편도 210km씩 2년 반 동안. 예, 그게 이제 미국 생활이었는데 그때 예, 이 조진이라는 그 청년은 막 그냥 먹을 때 먹어요. 그리고 굶어요 또. 먹을 때는요, 뷔페 가면요, 6인분씩 이렇게 먹어요. 6분. 근데 그때는 배가 이렇게 튀어나와요. 배가 뽕글이 이렇게 튀어나와요. 아, 딱 보면 표가 나요, 그냥. 들어갈 때 배하고 달라, 이거는. 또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한 이틀 안 먹어도 된다 그래요. 그렇게 먹으면. 그래서, 아이고, 미련하다. 그게 이제 막 liquor store라고 그 막 위험한 때 그 막 유리벽 해놓고 그 안에서 물건 팔고 이런 거 하는 그런 청년이에요. 근데 이제 교회를 잘 안 나오다가 이제 제가 어떻게 해가지고 교회를 잘 다니고 그래서 청년부를 만들었는데, 우리 사실 은혜는요, 매일 사실 우리가 누려야 돼요. 매일 누려야 돼요. 나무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여기 와도 뭐 매주 물 주고 정기적으로 물 줘야지. 한 건 그냥 그거는 나무 죽이는 거예요. 그냥 막 주고 그냥 한 두 달 안 주고 이러면 그냥 날 죽이는 거하고 똑같죠. 날 그냥 나무 죽이는 거죠. 그래서 은혜의 방편이라는 것은 매일 받아야 된다. 여호와의 면전에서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매일 누려야 된다. 그 누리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건데. 첫 번째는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받는 거. 두 번째는 성례. 이 성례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세례와 성찬을 통하여서 은혜를 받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기도입니다. 기도를 통하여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말씀, 성례, 기도 이 세 가지를 성도들이 은혜를 누리는 방편. 그래서 은혜의 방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통 이렇게 순서를 잡을 때는 말씀을 먼저 이야기하고 성례 이야기하고 기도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설명을 위해서 말씀을 먼저 오늘 좀 나누고 그리고 기도, 성례 이렇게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세하게는 말씀을 다 드릴 수 없고요. 우리 책에도 나오지만은요.
첫 번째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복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명 양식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없는 설교가 없고요. 항상 말씀이 없는 성례도 없어요, 사실. 그래서 말씀이 우리의 생명 양식이고 이 말씀을 우리는 주야로 받아야 돼요. 그게 설교입니다. 그게 설교고 또 그게 성경 읽기고요. 그래서 말씀을 통하여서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이상하게 이렇게 말씀이 겹치는 날이 많은데 우리 아까 웨스트민스터 할 때도 이 누가복음 말씀이 나왔죠. 바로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마음이 뜨겁다는 것은 뭐 체온이 올라간다, 뜨겁다 그게 아니에요. 정결해져서 채워지는 거예요. 같이 합니다. 정결해져서 채워지는 거. 그게 여러분들 뜨거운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연고를 발라보면, 저는 뭐 여자들 화장하는 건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연고를 발라보면 막 더러운데 연고 바르면 들어갑니까? 연고가? 안 들어가죠. 그러면 뭐예요? 딱 씻고 연고 바르라 그러죠. 그게 뜨거운 거예요. 깨끗이 씻고 말씀이 임하면 싹 흡수가 되는 거예요. 그게 뜨겁다는 거예요. 뜨겁다는 것은 어떤 온도가 뜨겁다는 것이 아니라 순수한 가운데서 받아들이는 반응이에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헤집고 들어오니까 우리 마음속에 요동치면서 딱 흔들고 우리 마음에 감동이 있고 그게 이제 뜨거운 거예요. 우리 마음의 감동이 뜨거운 거지 뭐 온도가 뜨겁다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실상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잖아요. 그게 제자들에게는요, 이거는 뭐 말로 다 할 수 없는 절망이라고요. 다 그냥 생계를 내팽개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예수님 쫓아왔단 말이에요. 자기들이. 끝까지 그리 마옵소서. 예수님이 세 번이나 십자가에 죽으실 거 고난을 예언해도 그리 마옵소서. 제자들은 그걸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살아계셔야지. 예수님 그리 마옵소서. 끝까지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얼마나 절망을 했겠어요. 그런데 다시 살았다는 또 부활의 소문이 들려요. 근데 그것도 또 못 믿겠어요.
그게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도 슬프고 그냥 이제는 뭐 이제 돌아가셨겠거니 하는데 또 사흘 만에 살아났다 그러고, 그런데 그때 그들의 마음, 그 힘들고 좌절하고 어떻게 보면 가장 불쌍한 노릇이에요. 그 먼 곳에서 쫓아와서 제자들이 다 생계를 놔두고 쫓아와서 이제 주여 주여 하면서 따라다니는데, 그 예수님, 끝까지 제자들은 야고보와 요한이 뭐라 그랬어요? 좌편에 우편에 정성시켜달라고, 하나님 나라, 예수님이 이 땅에서 막 큰 나라 만들 거라고 생각하고, 예수님의 기적이면 뭐 이 땅에서 뭐 저로마고 뭐고 다 쫓아내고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한번 땅을 무슨 왕국을 만들 거다. 내가 그때 좌측 우측에서 그냥 국무총리도 하고 해보자. 끝까지 그런 생각했단 말이에요. 끝까지. 그것도 야고보와 요한 3대 제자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죽으셨단 말이에요. 눈앞에 안 보인단 말이에요. 무덤에 들어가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또 죽으셨으면 이제 그냥 죽으신 대로 또 옛날에 예수님이 어쨌다 이렇게 말하면 좋겠는데 또 부활하셨단 말이에요. 부활하시니까 어떻게 보면 더 혼란스러울 수도 있어요, 제자들이. 오순절 성령 받았을 때도 처음에는 이게 세술에 취했다 막 그랬잖아요. 부활했을 때도, 부활하셨을 때도 가장 그들의 마음이 이거는 갈피를 잡을 수가 없는, 그래서 그저 울 수밖에 없는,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서 그냥 눈물 지을 수밖에 없는 그 무덤 앞에서 그런 마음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때 뭐예요? 우리 주님이 말씀을 풀어주십니다. 말씀을 풀어주니까 그들의 마음속에서 뜨겁지 아니하더냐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우리가 예배 드리거나 성경 읽거나 할 때 꼭 마음속으로 기도하고 회개하고 그런 마음으로 읽어서 정결하게 닦고 그 다음에 싹 들어오면 흡수력이 있잖아요. 그러면 뜨거워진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도 그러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어떻게 작용하냐? 오직 믿음으로 작용한다. 로마서 10장 8절에 보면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으로만 역사합니다. 그래서 아예 그냥 먹이듯이 하십시오. 먹이듯이, 먹임을 넣듯이 믿음이다, 믿음이다. 예수님이 십자가 돌아가셨다, 믿습니다. 주 나를 위해 다시 부활하셨다, 믿습니다.
성경 말씀은 믿음이 아니면 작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성경을 읽으면 성경이 우리에게 꿀송이보다 달고 마음을 즐겁게 하고 눈을 밝게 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주지 않은 사람은 이 성경을 100번 읽어도 10,000번 읽어도 아무 그러한 신령한 역사가 안 일어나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자녀 삼으셔서 진리의 영을 주셨기 때문에 성경을 읽으면 세상의 책하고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 2장 8절에 믿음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말씀을 읽을 때 성경이 역사해요. 믿음이 없이는 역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금방 보았듯이 로마서 10장 8절에 믿음의 말씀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첫 번째 우리에게 은혜를 주는 방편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이러한 믿음으로 말씀을 응시하면 그 말씀을 기도로 캐내라. 같이 한번 해볼까요? 우리 믿음이 응시한 보화를 기도로 캐내라. 예, 칼빈의 기독교 강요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조금 제가 바꿔서 썼습니다. 예, 이게 이제 우리 신학교에 제가 경건 훈련원이라고 우리 학생들 예배 담당을 할 때 현수막에 이 표를 한 3년간 붙여놨었습니다. 지금도 양지 가면 어느 구석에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 예배 처소를 하나 만들었었는데 거기도 기숙사에 가보면 우리 믿음이 응시한 보화를 기도로 캐내라. 자, 믿음의 눈으로 응시했단 말이에요. 응시라는 말은 독수리가 먹이를 바라보는 그런 눈빛이 응시하는 거잖아요. 믿음으로 응시한 보화를 기도로 캐내라. 그래서 두 번째는, 첫 번째는 말씀의 은혜의 방편이고 두 번째는 기도가 은혜의 방편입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 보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것은 우리가 우리 교회는 임마누엘의 영이다, 진리의 영이다, 능력의 영이다. 바로 이 말씀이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에 나오는 말씀이거든요. 요한복음 15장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이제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오셨잖아요. 주가 내 안에 살잖아요. 그리고 뭐요? 주님이 내 안에 사시니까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 말이 뭐예요? 말씀을 받은 대로 원하는 대로 구하라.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그러면 무엇이든 원하는 대로 구하라. 같이 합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기도한 적 기다린다. 계속 우리가 연초부터 원래 중요하게 그렇게 우리가 말씀 좀 새기자 그랬죠. 말씀 읽기에 힘쓰고 말씀 들은 대로 읽은 대로 기도하기에 힘쓰고 기도한 적 기다리자. 기다리지 않은 사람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 그것이 바로 두 번째의 기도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말씀을 쫓아서 기도해야 됩니다. 요한일서 5장 14절에 보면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간혹 그럴 때 있죠. 야, 내가 이거 좀 생뚱맞게 구하는 것 같은데, 이거 너무 하나님 앞에 내가 강하게 구하는 것 같은데, 아이, 하나님 이거 미안하긴 한데 그래도 기도해볼까? 어쩔까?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절대 걱정하지 마십시오. 말씀대로 구할 때 최고 잘, 최고 많이 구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성으로 구할 때 많이 구하는 것 같죠. 막 욕심으로 구하는 것 같죠. 그거 얼마 안 되는 거예요. 말씀으로 구할 때 꽉 차게 구하는 거예요. 말씀으로 구할 때. 그러니까 진짜 많이 구하려거든 말씀대로 구하세요. 이성대로 구하는 거 그거는요, 깨찌찌한 것밖에 안 돼요. 알고 보면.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구할 때 그때 정말 큰 걸 구하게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구하게 돼요. 우리가 보통 거꾸로 생각하거든요. 말씀대로 구하면 항상 원수를 내 몸같이 사랑하라 그러니까 뭔가 내가 손해볼 것 같고 구하는 것도, 뭔가 말씀대로 구하면 덜 구해야 될 것 같고, 내 마음껏 구하라 그러면 그냥 막 이것저것 막 다 구하면 될 것 같고, 아닙니다. 말씀대로 구해야 홍해도 건너고 말씀대로 구해야 여리고도 무너집니다. 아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 근본적인 본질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하나님이 신령한 것으로 우리에게 채워주고, 그게 은혜의 방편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는 아까 믿음의 말씀, 두 번째는 그 말씀을 믿은 대로 기도하라. 기도. 이것이 바로 성도의 은혜의 방편이에요. 우리 다른 게 없어요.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거, 이거 뭐 제가 딴 이야기 한 게 아니에요. 그다음 이제 기다리라 이거죠. 왜요? 기다리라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막 자식이 재촉한다고 엄마가 밥을 빨리 줄 수가 없잖아요. 밥이 다 돼야 주지. 밥이 다 돼야 주지. 기다리다가 그냥 제풀에 지치고 그냥 밥상 나오기 전에 그냥 떠나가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기다리면 밥이 나올 텐데 당연히. 하나님이 그래도 밥을 익혀야 줄 거 아니에요. 먹을 만해야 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가 믿음의 말씀이고, 두 번째는 기도고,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세례와 성찬입니다. 그러니까 세례라는 것은 이것도 우리가 은혜를 받는 방법인데, 이거는 뭔가 하면 특별히 하나님이 우리가 자녀 됐다는 것을 표시해주고, 그리고 날마다 자녀로서 자라가게 한다는 것을 표시해 주는 거예요. 이건 잘 아셔야 됩니다. 세례와 성찬 자체가 공로가 아니에요. 세례 받았다고 구원받는 거 아니고 성찬에 참여했다고 자라는 거 아니에요. 자라는 것은 그리스도 은혜로, 생명을 얻는 것도 그리스도의 은혜고 우리가 날마다 거룩해지는 것도 그리스도의 은혜예요. 그러면 세례와 성찬은 뭐냐? 우리가 그러한 백성이라는 것을 꽉 도장을 찍어주는 거예요. 도장을 찍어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막 살다가 성례 한번 잘 참여해가지고 아주 은혜로운 목사님이 뜻과 잘에 잘 기도해가지고 그거 내가 먹고 마시면 그러면 내가 공로가 있다. 우린 그거 아니에요. 그건 로마 캐톨릭 생각이에요. 그건 성당에서 하는 생각이에요. 우리는 뭔가 하면 어떻게 보면 말씀과 기도로 은혜를 받은 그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백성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확하게 알려주시는, 꽉 도장을 찍어주시는. 그래서 세례는 뭔가 하면 옛사람이 죽고 보라 이제는 새 것이 되었다. 옛것은 지나갔으니 지난 것은 지나갔으니 이제는 새 것이 되었다. 이게 세례입니다. 그래서 세례는 우리가 꼭 한 번만 베풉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에 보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이 세례라는 것은 이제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골로새서 2장 12절에도 보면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그리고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이 골로새서 2장 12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옛사람이 장사되고 죽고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는 두 번 받는 거 아닙니다.
세례는 그리스도의 세례밖에 없고 성령 세례밖에 없고 불 세례밖에 없고 그 세례를 우리는 물로 표시하는 것입니다. 두 세례가 있는 것이 아니라 물 세례로서 성령 세례를 표시하는 것입니다. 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 세례는 받았는데 성령 세례 안 받았다. 이 말도 또 틀린 이야기예요. 물 세례는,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리스도의 세례. 이제 세례 요한의 세례는 끝났어요. 예수님의 세례만 있어요, 이제. 그 예수님의 세례의 은혜에 우리가 참여하는 것이 우리가 세례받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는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이 살아난 자녀됨이니까 세례받은 사람이 이제 자녀로서 그 집 가정의 자녀로서 깍 도장을 찍었는데 호적에 올라갔는데 이제 자녀로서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매일 엄마가 해주는 밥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것을 인치는 게 바로 성찬입니다. 그래서 성찬은 뭔가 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자라가는 것. 세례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는 것. 같이 합니다. 살아남과 살아감. 살아남을 인치는 게 세례고 살아감을 인치는 게 성찬이에요. 그래서 성찬은 반복적이에요. 밥을 반복적으로 먹듯이. 그래서 우리 교회도 또 부활절에 또 그때 그 주간에 종려주간, 고난주간 그 주간에 또 우리가 하죠. 그리고 연말에 또 세례 거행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 성찬식을 거행하죠. 네. 그러니까 아실 것은 세례를 받지 않은 분은 세례를 소망할 것이요. 세례를 받은 후에 이제 성찬에 참여하는 것이 맞죠. 왜요? 자녀가 돼야 자녀로서 그 집에서 누릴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떡을 가지고 축복하시고 잡히시던 밤에 그때 성찬을 제정하셔서 우리가 요한복음 6장 53절에 보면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 이 말씀이 바로 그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는 것이 그리스도의 은혜로 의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을 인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방편은 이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걸 잘 기억하시라고요.
그런데 세례 사모하셔야 돼요. 받지 않은 사람은 세례 받기를 사모해야 돼요. 성찬 우리가 거룩하게 예식으로 드려야 돼요. 그러나 세례 성찬이 공로가 있는 건 아니에요. 난 세례 받았어. 나 성찬 몇 번 참석했어. 그래서 내 공로가 얼마나, 나 성찬 몇백 번 참석했어. 그렇게 공로가 있는 건 아니에요. 세례와 성찬은 하나님이 그것에 대해서 표시하는 거고 인치는 거예요. 도장을 찍어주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가장 힘쓸 것, 은혜의 방편은 바로 두 가지예요. 크게 보면 말씀과 기도 가운데 은혜의 방편을 누리고 그것을 표시하는 게 뭐냐? 세 번째로 세례와 성찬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예배는 뭐냐? 그것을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 그 신분에 대해서 감사하는. 본질적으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거. 그리고 이제 우리 교회가 이야기하지만 오래 참고 기다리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아들의 다 이루신 의의 그 말씀, 그 말씀을 우리가 받고 그 보화를 바라본 적, 그 보화를 기도로 캐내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또 이러한 자녀로서 인쳐주시고 또 자녀로서 자라게 하심을 인쳐주시는 그 세례와 성찬의 은혜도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에 이러한 말씀과 또 기도에 그러한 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좌절하지 말게 하시고 보화인 말씀을 열심히 바라보게 하시고 그 보화를 바라본 적 기도로 캐내는 그러한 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